안녕하세요. 이바구캠핑의 맑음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자충매트 접는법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싱글을 쓰시는 분들도 있고 더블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희는 오늘 차박용 더블 사이즈 자충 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접을 때 보시면 여기 이제 바람이 들어가는 구멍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멍을 다 열게 되면 이렇게 공기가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보통 이게 열어놓으면 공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접을 때 굉장히 많이 힘이 들어요. 그래서 뒤집어서 반을 접어 볼게요. 일단 반을 접어 놓은 상태에서 대충 바람을 빼줄 겁니다. 왜냐하면 한꺼번에 바람을 다 빼려고 하면 바람이 자꾸만 공기 구멍을 열어놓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바람이 자꾸 자꾸 들어가서 잘 안 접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대충 무릎으로 꾹꾹 눌러서 부피를 조금 줄여 놓습니다. 그리고는 마개를 막아요. 양쪽 다 마개를 막았습니다. 그러고 나면 일단은 공기가 다 거의 반 정도가 빠졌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여러 번 접는 거를 해주셔야 되는데 보통은 한 2번 정도 해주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마개를 막아 놓은 상태에서 무릎으로 꾹꾹 눌러가면서 그리고 마개 끝이 오면 이렇게 공기가 빵빵하게 차올라서 더 접히지 않거든요. 그럴 때 마개를 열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한 번 더 꾹 눌러서 마지막까지 공기를 꼭 빼줍니다. 그리고 나서 마개를 또 한 번 더 닫아요. 두 번까지 말았을 때 거의 보시면 공기가 많이 빠졌거든요. 처음보다 공기가 많이 빠졌죠. 이렇게 두 번까지 하고 나면 그냥 접어서 넣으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한 번을 더 합니다. 조금 힘들긴 하지만 한 번 더 접어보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왔을 때 마개를 한 번 더 열어서 마지막 공기를 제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마개를 닫아줍니다.
자충 매트를 접어봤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laughs> 안내를 드린 거라서 한번 해보시면 아주 쉽게 이제 자충 매트도 이제 접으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맑음이었습니다. 안녕.